와, 여러분들 이게 진짜 성게입니다. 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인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용기포라는 횟집입니다. 용기포는 백령도의 해안이자 항 이름입니다. 그런 것처럼 용기포라는 횟집은 백령도와 연관성이 있는데요. 바로 백령도의 신선한 해산물을 직송받아 수도권에서 보기 드문 해산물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음식이 나올지 함께 보도록 하시죠. 우선 기본 찬으로는 흔히 갱이라고 불리는 삶은 소라와 톳나물, 옛날 방식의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삶은 소라. 백령도 주민들이 즐겨 먹는 소라라고 하는데요. 한번 맛을 볼게요. 우선 전반적으로 짭짤하고 아주 옅은 쌉싸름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식감은 냉동 해산물 있죠. 냉동 해산물을 먹는 것처럼 쫄깃하다라는 것보다 살짝은 푸석하면서 거친 듯한 질감이었습니다. 그냥 우리가 포장마차에서 먹는 삶은 소라와 흡사한 맛입니다. 입이 심심할 때 먹기 좋은 정도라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톳나물은 오독함과 아삭함 사이에 묘한 식감이 느껴졌습니다. 해조류 특유의 비릿함과 미끈한 질감은 덜하고 산뜻함과 식감, 약간의 바다 내음이 좋은 톳나물이었습니다. 지금 성게가 나왔는데요. 야. <laughs> 제가 주문한 건 성게 소자로 삼만 원입니다. 이곳은 활성게가 유명한 곳으로 일 년 내내 백령도산 신선한 성게를 맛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잡는 양이 한정되어 있어 반드시 방문 전에 예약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성게 같은 경우는 개수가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안에 차있는 생식소의 양에 따라서 이 개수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보통 겨울은 알이 많이 안 차는 편인데 오늘은 운이 좋게도 상당히 실합니다. 성게를 반으로 가른 후 제공된 티스푼으로 생식소만 골라 먹으면 되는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성게 껍질 내부에 티스푼을 바짝 붙여 긁어내듯 퍼내면 이렇게 예쁘게 손질됩니다. 반을 갈랐는데도 살아 움직이는 신선한 성게의 맛은 어떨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성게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손질되어 있는 성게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에요. 특이한 게 있다면 이 생식소를 가까이서 보면 동글동글한 알맹이들이 뭉쳐있잖아요. 그 알맹이의 질감이 입안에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더 신선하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약간은 묽은 크림을 먹는 듯한 단맛이 있고 은은한 고소함과 비리지 않은 바다 내음까지 향긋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런 캐릭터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요, 바로 쓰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성게는 페루, 멕시코, 캐나다, 미국, 일본 등 다양한 산지와 여러 가격대가 있는데요. 가격에 따라 맛의 차이도 있지만 비싼 걸 선호하는 이유 중에선 성게의 쓴맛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물론 저렴하다고 해서 쓴맛이 항상 있는 건 아니지만 비쌀수록 쓴맛이 날 확률은 줄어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이곳의 성게는 맛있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철도 아니고 외국 성게만큼 녹진하면서 단맛이 강한 것도 아니지만 따로 후처리 없이 신선한 성게의 부드럽고 산뜻한 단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성게 매니아라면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성게 이렇게 퍼먹는 것도 좋지만 손질을 해놓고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더 행복할 것 같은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기존의 녹진하고 달큰한 수입 성게와는 다릅니다. 식감은 녹진함보단 푸딩을 먹는 것처럼 촉촉하면서 약간 탄력 있으며 바다 내음도 훨씬 산뜻하고 물씬 느껴집니다. 마치 멍게나 해산물 먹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맛은 온전히 단맛만 느껴지는 게 아니고 해산물이 지닌 옅은 짠기와 함께 올라와 기존의 크림 같은 성게가 아닌 단맛이 조금 더 있는 한국의 해산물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볼 땐 성게 본연의 맛에 집중하고 싶은 분들 혹은 해산물을 선호하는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주문한 건 백령도 홍어 회입니다. 제가 주문한 건 소자고요. 소자의 가격은 오만 원. 이거 한 접시에 오만 원입니다. 일단 비쌉니다. 홍어라는 식재료가 저렴한 건 아니지만 일반 횟집처럼 다양한 밑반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크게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회사랑은 왜 이걸 주문했을까요? 그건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백령도 같은 경우는 홍어가 많이 잡히기 때문에 따로 숙성을 하지 않고 생으로 많이 먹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 있는 홍어회도 숙성이 아닌 거의 생 홍어회입니다. 이곳은 가성비 있는 횟집보단 이색적이고 양질의 식재료를 만날 수 있는 횟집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메뉴를 주문한 것도 백령도에서 즐기는 방식의 홍어회라는 포인트 때문이었거든요. 가성비보단 색다름, 호기심에 찾게 되는 생홍어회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부위는 일반적으로 회로 먹는 날개살 부위와 홍어의 코, 홍어애라고 불리는 간, 이렇게 세 가지 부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홍어의 날개살 부위. 그런데 이 날개살도 끝쪽과 중앙 부분의 식감이 다른데요. 저는 중앙 부위를 한번 간장 찍어서 맛을 볼게요. 삭히지 않은 홍어는 자체의 맛보다는 이 식감으로 즐기는 느낌이었습니다. 맛은 담백함, 어쩌면 거의 무맛에 가까웠으며 질감은 매끈하면서 단단하고 씹으면 오독오독한 연골의 식감이 올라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아주 약하게 삭힌 향, 푹 쏘는 향이 아주 연하게 배어 있습니다. 본래 홍어는 체내에 요소가 많아 따로 삭히는 과정을 하지 않아도 죽은 후에 시간이 지나면 푹 쏘는 암모니아 냄새가 쉽게 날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부위는 홍어애, 홍어의 간이죠. 야, 이 간은 정말 별미 중에 별미라고 불리는데 여기 있는 기름장에 찍어서 한번 맛을 볼게요. 이 홍어회는 정말 고소합니다. 제가 참기름장에 찍어서 고소한 게 아니고 그냥 이 자체의 맛이 엄청 녹진하고 한편으로는 느글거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기름졌습니다. 생선의 간은 대부분 지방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풍성한 맛이 특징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홍어회에선 느낄 수 없었던 고소함을 즐기기 좋았고 식사의 개념보단 술안주로서 매력있는 한 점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그 외에 홍어코는 다소 질겅질겅한 콜라겐 덩어리를 씹는 느낌이었고 자체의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어 볼살은 딱 떠오르는 음식이 있었는데요. 이게 쉽게 이해될 비유는 아니지만 전라도에서 맛볼 수 있는 닭고기 회와 닮았습니다. 연골의 딱딱함 없이 살코기의 탱글함과 담백함, 그리고 약간의 감칠맛이 있으며 생홍어의 부위 중에선 가장 접근성 좋은 부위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주문한 메뉴는 백령도 담치, 흔히 섭이라고 부르는 자연산 홍합입니다. 소자와 대자가 있는데 저는 소자를 주문했고요. 가격은 삼만 원. 이 담치는 찜 아니면 탕으로 주문할 수 있는데 저는 탕으로 주문했습니다. 근데 홍합이 왜 이렇게 비싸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비주얼을 보시면 살짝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바로 이게 자연산 홍합입니다. 근데 껍질만 크면 의미가 없겠죠? 미쳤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살은 전체적으로 부드럽지만 약간의 탄력이 있어서 씹는 맛이 있었고요. 특별하게 비린내 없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큰 홍합살을 한 입에 넣었을 때 그 가득 차는 느낌, 그 만족감은 뭐라 표현을 못할 정도입니다. 기존의 홍합 맛과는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큼지막한 뉴질랜드 홍합보다 크고 단맛은 익힌 가리비만큼 강하고, 왜 이런 홍합을 이제야 먹었는지 안타까울 정도로 맛 좋은 홍합이었습니다. 이 홍합 자체도 정말 맛있었는데 제가 주문한 건 탕이잖아요. 이 탕의 국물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국물 정말 맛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무랑 파, 양파, 고추가 들어가서 균형 잡힌 맛인데 자연산 홍합에 시원함과 감칠맛까지 더해져서 야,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다시다가 들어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균형 잡혀있고 누구나 맛있게 먹을 법한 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날 탄수화물을 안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라면 사리를 주문해 넣어봤는데 역시나 맛있습니다. 사리곰탕면과 해산물의 시원함이 섞인 느낌? 홍합치고 가격이 비싸다고 느꼈지만 이런 크기의 홍합과 국물이라면 술안주 개념으로 먹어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인천 남동구에 위치한 용기포라는 횟집에서 정말 만족스럽게 식사를 했습니다. 절대 저렴하게 먹을 곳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가성비보다는 가심비? 일단 이곳은 횟집이지만 회 메뉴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가격 대비 구성이 타 횟집에 비해 특별한 게 딱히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이곳은 사람이 늘 많은 편인데 그 이유는 활성게 때문입니다. 수도권에서 일 년 내내 살아있는 성게를 맛볼 수 있다는 점과 성게를 삼십 년가량 다루며 양질의 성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이곳을 알게 된 이상 또다시 찾지 않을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은 사실 보는 시선에 따라 다른데요. 기존의 손질된 제품과 비교해보면 비슷한 가격 대비 더 깔끔하다고 느낄 수 있으며 크림 같은 수입 성게를 선호하는 분에겐 가격 대비 만족도가 다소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갓 손질된 활성게의 매력에 집중한다면 수도권에서 맛볼 수 없는 희소성과 나오는 양 대비 식당에서 먹는 것 치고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는 점에서 괜찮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